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당작명연구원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과 구월 중 제왕절개 무료 출산택일을 저희 네이버 카페인 우당작명원 카페에서 무료로 진행한다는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력으로는요, 칠월 사일부터 구월 오일 사이입니다. 음. 여러분, 그 세월이 대단히 빠르죠. 절기로는 양력 팔월 칠일은 서늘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고 가을이 시작된다는 입추입니다. 그리고 양력 구월 십일은 추석 명절이기도 합니다. 특히 추석 명절은 양력으로 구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공휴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최근에 코로나가 오히려 더 유행하고 있어 만삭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전국에 계시는 산모님들에게 유료 말씀을 드리고 좋은 출산을 기원하며 양력으로 팔월과 구월에 제왕절개 출산을 희망하는 분들은 저희 카페에 우당작명 카페에 오셔서 출산택일을 무료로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무료 출산택일을 하는 저희 카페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하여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그 네이버 검색창에서 우당작명원 카페 또는 우당 카페 등을 쳐서 검색하신 후에 카페 오셔서 회원 가입을 먼저 하신 후에 무료 출산 택일 게시판에 들어가시면 먼저 필수 이행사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필수 이행사항을 좀 자세히 보시고 이행하신 후에 글쓰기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필수 이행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카페에 가입하신 후 가입인사, 가입 경로, 출석 체크를 해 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해당 게시판 있으니 들어가셔서 표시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끝말잇기 게시판이 있습니다. 끝말잇기 게시판에서 글쓰기 다섯 번 해 주십사 부탁드립니다. 한 페이지에 다섯 번을 하는 것이 아니라 페이지를 넘겨가면서 이렇게 다섯 번 해 주십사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우당의 네이버 밴드 가입이 필요합니다. 아, 왼쪽에 카페 왼쪽에 그 카테고리 들어가시면은 밴드 가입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꼭 이행해 주십사 부탁드립니다. 이상 말씀드린 이행사항은 어떤 분들은 하지 않고 곧바로 그 저 신청하시는 분들에게 우당이 일일이 그 필수사항을 이행해 달라고 댓글로 부탁하는데 그러한 번거로운 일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에, 출산택일을 잘 받기 위해서는요, 에, 임신을 해서 그동안 쭉 다니시던 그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과 에, 제왕 수술이 가능한 출산 가능 기간이 언제부터 언제까지가 적합한가를 에, 사전에 협의를 하셔서 어, 출산택일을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원래 누구나 에, 정해진 출산 예정일이 아니고 예정일 며칠 전부터 출산이 가능한가에 대하여 사전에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과 협의를 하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협의를 하실 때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 밤시간대 등 출산이 가능한가에 대해서도 상의를 확실히 하시고 오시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특히 개인병원과 종합병원은 많이 다릅니다. 신청서 작성하실 때 꼭 정확히 표시해 주셔야 합니다. 보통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그 산모들은 원래 출산 예정일 십 일 전 그 날짜에서 유아래로 하루 이틀 사이가 가장 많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택일을 받으신 사모님들이나 아기 아빠들께서 가장 염려하시는 사항으로 택일을 받으시고 그 택일 날짜와 시간을 맞추지 못한 경우에 너무나 섭섭해하고 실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제왕절개로 출산 택일하여 날짜를 정하고 싶어도 사실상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경우도 많다는 것을 아시기 바라며, 출산 택일하여 이행하는 확률은 약 사십 퍼센트 내외입니다. 만약 택일을 맞추지 못했다면 하늘의 뜻이려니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합니다. 따라서 여러가지 이런저런 이유로 인하여 택일을 받으신 출산 택일을 맞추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는 아기 출산 후에 사주에 부족한 기운을 아기 이름 작명을 할 때 이름에서 보충하면 되는 것이니 실망하실 필요가 절대 없겠, 없습니다. 그리고 카페에서의 그 무료 출산 택일은 팔월에는 양력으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과 구월 중에 출산이 가능한 분들만 해드린다고 제가 서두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카페에서는 출산 택일은 의사 선생님과 협의한 출산 가능 기간 중에서 날짜 한 개나 두 개의 택일을 해드립니다. 만약 더 이상의 날짜가 필요하시거나 또는 팔월과 구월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시월이나 십일월 또는 그 이후에 해당하는 택일을 원하신다면 저희 우당작명원 홈페이지에서 별도로 유료 택일 신청을 하셔야 하며 그때는 약간의 택일 비용이 있겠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유료 택일 비용은 오만 원으로 다른 곳에 비하여 대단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출산택일을 하신 후에 아기가 태어나면 이름을 짓게 되는데, 인터넷에 그 유포되어 있는 작명 어플이나 작명 프로그램으로 이름을 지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작명료를 절약하기 위한 좋은 마음은 알겠으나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작명 어플이나 작명 프로그램의 작명은 이름의 기본은 맞출 수 있을런지 모르나 한글 발음에서 종성부터 따지는 음영오행, 즉 발음 오행은 맞추지 못하며, 특히 이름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사주에 필요한 자원오행은 절대 맞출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을 확실히 드립니다. 왜냐하면 사주에 필요한 기운은 사람의 머리에서 역학을 어느 정도 아시는 분에 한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분들은 저희 카페에서 출산택일을 해드리면 저희 작명원은 출산택일은 해도 이름은 아마 잘 짓지 못할 것이라는 그 선입견을 가지고 계신지는 모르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 우당은 정통 한자 수리 성명학 분야에서 오래 전부터 작명을 하고 있으며 신뢰와 공신력 있는 작명소로 작명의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는 작명소일 뿐만 아니라 소중한 신생아의 작명이나 또는 기존의 이름을 개명을 할 때 여러가지 그 이름의 재반 원칙과 사주에 맞고 세련된 이름을 만들어서 보답합니다. 작명소 선택은 백 년을 좌우하며 일생일대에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 작명연구원은 네이버에서 우당, 우당작명원 또는 우당작명, 우당작명연구원 등으로 검색을 하시면 저희 카페나 우당작명 홈페이지에 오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과 구월 중 제왕절개 무료 출산 택일을 저희 우당작명 네이버 카페에서 팔월 일일부터 진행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국의 제왕절개를 준비하고 계시는 산모님들은 저희 카페에 오셔서 좋은 출산 택일을 받아서 좋은 날 좋은 시에 아기가 태어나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